자, 두 복소수 알파 베타를 가지고 다음 값을 물어봤는데 알파가 얼마인지 알고 있으니까, 자, 알파라는 놈이 지금 2 플러스 i라고 해줬어. 그렇죠? 근데 알파 바 켤레 복소수잖아. 그 놈도 얼마인지 켜준 거랑 마찬가지네. 그 놈은 2 마이너스 i가 되겠죠. 베타라는 놈도 마찬가지로 켜줬네요. 마이너스 1 플러스 2i. 그러면 베타 바도 당연히 얼마인지 압니다. 그 놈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가 되겠죠. 이렇게. 됐습니까? 자, 이것들을 다 대입해서 계산해도 되지만, 그렇지만 요 놈을 요렇게 인수분해해서 문제 풀면 훨씬 쉬울 것 같아. 요 두 놈의 공통된 부분 또는 요 두 놈 요렇게 볼까? 상관없습니다. 쌤 요렇게 공통해서 묶어내고 얼마야? 알파로 묶어내면 되겠지. 알파로 묶어내니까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가 됩니다. 그렇습니까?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 놈, 요 놈 또 두 개, 세모, 세모, 공통인수가 누구냐 하면 요 두 놈의 베타죠, 베타. 베타로 묶어내니까 또 어떻게 되죠? 베타로 묶어내면 마찬가지로 또 요 놈은 알파바가 되고 베타바가 되죠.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가 됩니다. 또다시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로 또 묶어내면 되겠네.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로 또다시 묶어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죠. 요렇게. 알파 플러스 베타는 요놈 두 개로 되어 있는 거야. 그렇죠? 두 개 더해봐. 얼마죠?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플러스 3i. 이게 1 플러스 3i가 되죠. 요래 될 것이고, 요 놈은 당연히 요 두 개 되는 건데 요 놈의 켤레 복소수랑 같아요. 1 마이너스 3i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죠? 두 개 더해봐. 직접 더해보면 되죠. 뭐 이렇게. 맞죠? 자, 결국 답은 뭐가 되죠? 켤레 복소수끼리 곱하면 앞에 거의 제곱 1 제곱 계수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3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답은 10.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. 맞죠? 자, 직접 전개해보면 합차라서 1 마이너스 9i 제곱이 된다고. 9i 제곱. 그렇지. I 제곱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0이 되는 거죠. 가능하지? 답은 1번에 있습니다.